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노베어예요. 오늘은 컬링 알까기 세트를 만들었어요. 여기 중간에 있는 알들을 점수판 위로 튕겨서 점수를 따는 재밌는 게임이랍니다. 그럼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먼저 둘이서 알을 나눠 가져요. 그 다음 첫 번째 친구부터 알을 튕겨볼게요. 첫 번째 친구는 팔십 점이 나왔네요. 이제 두 번째 친구 차례예요. 두 번째 친구는 라이언을 맞춰서 알 하나로 무려 백 점을 얻었답니다. 이기고 싶은 친구들은 라이언을 노려보세요. 이렇게 두 번째 친구가 백 점으로 이겼네요. 이렇게 다 놀았으면 휴지로 점수판을 지워준 뒤 종이를 돌돌 말아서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보관하면 편하답니다. 그럼 오늘의 만들기 바로 출발해 볼까요? 오늘의 준비물이에요. 제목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도안을 다운받아 주세요. 먼저 판부터 만들어 줄 거예요. 이때 중간 판을 보면 아랫부분에 점수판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은 썼다 지웠다 할 수 있게 테이프로 코팅해 줄게요. 이렇게 코팅을 해줬으면 두꺼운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두꺼운 종이에 풀칠을 해 도안들을 전부 붙여줄게요. 다 붙였으면 전부 오려주세요. 그 다음 중간 흰 부분에 풀칠을 해서 세 면들을 이어줄 거예요.
이제 이음 부분 위에 테이프를 붙여 굴곡을 없애줄게요. 이렇게 해야 알까기 알들이 잘 미끄러진답니다. 반대쪽도 해줄게요. 뒤집어서 뒷면에 있는 이음 부분에도 테이프를 붙여 튼튼하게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다 붙였으면 알까기판 완성이에요. 이제 알까기 알들을 만들어 줄 거예요. 저는 여섯 개를 만들었지만 두세 개만 만들어서 똑같은 알을 반복해서 사용해도 된답니다. 원하는 알 개수만큼 병뚜껑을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 도안을 전부 오려줄게요. 먼저 윗면을 병뚜껑 위에 대주세요. 그 다음 테이프로 화면처럼 붙여줄게요. 이제 옆면을 병뚜껑에 댄 뒤 구부려 주세요. 그 다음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한 바퀴 돌려준 뒤 끝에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다 붙이고 밑부분을 보면 종이가 튀어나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가위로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춘식이 알까기 알이 완성됐어요. 조금 더 작은 병뚜껑으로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윗면을 병뚜껑 위에 댄 뒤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 종이 크기가 병뚜껑보다 크더라도 이렇게 모서리를 꺾어서 테이프로 붙여주면 된답니다. 이제 옆면을 붙여줄게요. 밑부분에 삐져나온 종이를 가위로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어피치 알까기 알도 완성이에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어주면 컬링 알까기 세트 완성이랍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더욱 재밌는 만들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